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에이에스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제가 기존에 BMW 지티 육 시리즈 차량을 어, 소개시켜 드렸는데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았었죠. 많은 분들이 보셨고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구독자분께서 대표님 육 지티 이 점 영 디젤 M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서 오늘 BMW 지티 육 시리즈 육이공 디젤 xDrive, 육삼공 디젤 xDrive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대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 차량들의 기준점을 또 잡아야 되겠죠. 뭐 아무 차나 막 소개시켜 드리면 분명히 나중에 욕을 어마무시하게 먹기 때문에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팔만 킬로미터 이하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들의 특징을 말씀해드리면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시트, 신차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나 감가된 차량도 있었어요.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그란투리스모 육 지티, 뭐 이 차량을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야 당연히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티 육 시리즈 차량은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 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티는 비엠더블유에서 틈새 시장을 공략한 크로스오버 라인업 모델입니다. 스포티한 외관에 더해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 멋과 실용성 모두 챙긴 차량이죠. 그 덕분에 패밀리카로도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으며 아빠들의 드림카라는 별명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백 퍼센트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BMW 육 지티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수원에 총 몇 대가 있는지부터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지티죠, 지티 육 시리즈입니다. 최근에 나온 모델, 요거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오십일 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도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우리 수원에 나와 있는 육 지티 가장 싼 차량을 소개시켜줘, 이런 분을 위해서 한 대 콕 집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오십일 대 중에서 가장 싼 거예요. 이천칠백만 원. 나머지 올라가죠. 이천구백오십, 삼천, 삼천 중반 쭉 올라갑니다. 후반 사천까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말도 안 되게 저렴한 BMW 그란투리스모 지티 육 시리즈 육삼공 디젤입니다. xDrive 럭셔리 트림, 완전 무사고에 올려보네요. 무판 무칠. 이야, 판금도수도 안 들어갔어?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천칠백만 원. 요거는 맞아요. 연식 십팔 년식이고 지금 한 육 년 정도 경과가 됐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씩 계산했을 때 십이만 킬로미터가 정상 킬로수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조금만 더 있으면 이십만이에요. 그죠? 십구만 구천구백삼십 킬로미터. 이 연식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저렴한 것 같습니다. 십구만 구천구백삼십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 있고 완전 무사고네. 그래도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는 어우 다행이네요. 키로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세누유는 없어요. 외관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쥐색이고 광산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부분 볼 수가 없어요. 살짝 그쪽에 휠기스가 보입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센터펜더 대시보드는 그래도 뭐 나름 깨끗한 것 같아요. 그죠? 계기판 보셔도 깔끔하죠? 기어 노브도 이쁘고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전자 parking auto hold도 있고 디아이에스 기능 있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는 있네요. 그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키로수 대비해서 이 열 가죽 시트 꽝이나 있네 가죽에. <laughs> 시트 상태 좋고 핸들 보셔도 그죠? 깔끔하죠? 미디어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around view도 잘 나오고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헤드업 있고 선루프 있고 전동 트렁크 있고. 첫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외관은 뭐 이상 없었어요. 그죠? 깔끔했죠? 외관 상태 흠잡을 데 없었어요. 하지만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어서 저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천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 없이 싸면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죠? 아니면 딜러가 거짓말을 한다든지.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어요. 그죠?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거 말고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타면 성능 보증도 안 돼요. 하지만 이십만 킬로미터가 안 넘었기 때문에 성능 보증은 됩니다. 성능 보험료가 얼마? 팔십오만 칠천육백칠십 원. 그죠? 성능 보험료 비싸죠? 자, 요거는 참고하셔야 됩니다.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성능 보험료는 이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키로수가 많아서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당연합니다. 수입차인데 뭐 수리비 나오면 기본 몇백만 원씩 깨집니다. 하지만 저한테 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성능 보증사 안 되는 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키로수가 많건 적건 정말 비싼 고가의 수입차건 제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만 믿고 수입차 안전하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키로수 많은 거 말고 가장 싼 거 말고, 그죠? 정말 타고 싶은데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여유 안 되시면 이거 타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수리비 감당 못 하실 수도 있어서 진짜 그런 경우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으로 추천해 드릴 거예요. 당연히 팔만 킬로미터 이하로 볼 거고요. 제가 xDrive 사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요거 xDrive는 보신 바와 같이 몇 대 없어서 열일곱 대밖에 없어요. 여기서 또 키로수 줄여버리면 팔만 아래로 보면 일곱 대밖에 없어서 요 차량 말고 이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륜. 이륜도 아까 한 대가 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xDrive 육이공 디젤, 육사공 디젤, 마지막으로 육이공 디젤 xDrive는 아니에요. 요 이륜 차량도 같이 섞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갈색인데 제가 준비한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좋아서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만약 갈색 차량이 거슬린다고 하시면 wrapping으로 싹 흰색이나 블랙으로 씌워도 이쁠 것 같아요. 요즘에 뭐 비엠더블유 wrapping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자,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구천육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 감가가 돼 있어요. 요 갈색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요거는 뭐 떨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솔직히. 금액으로 보니까 오천오백십만 원이 감가가 돼 있고요. 비엠더블유 그란투리스모 지티 육 시리즈 육삼공 디젤 xDrive 사륜 M 스포츠 팩입니다. 좋죠? 실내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요. 최상의 컨디션을 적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정말 저렴하죠? 사천팔십만 원. 십팔 년식이고 키로수 보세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 말도 안 되게 짧죠? 백 퍼센트 실 킬로수입니다. 성능 기록 보시면 오만 팔천 킬로미터고 용도 이력도 없어요. 정말 아쉬운 라이즈 서포트, 후드, 본넷 요거 단순 기어 말고는 없는 겁니다. 특히나 프레임 쪽, 뼈대 쪽 데미지 없죠? 당연히 이것 때문에 운행에 지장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미세누유 볼까요? 없어요. 그죠? 퍼펙트합니다. 누유 없어요. 외관 컨디션 광 상태 잘 나있고요. 너무 좋죠? 당연히 찌그러진 부분 볼 수가 없어요. 사천만 원짜리인데 이런 게 있으면 큰일 나죠. 못 팔아먹죠 솔직히. <laughs> 실내 브라운이니까 더 이뻐 보이죠? 색조합은 맞네요. 깔맞춤 했네요. 가죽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요. 이 열 보세요. 뭐 신차급이네요. 그죠? 깔끔합니다. 코일매트 이쁘게 깔려있고 차선 이탈도 있고요. 깔끔하죠. 너무 좋아요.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계기판도 이쁘죠? 보이시죠? 운전석, 조수석, 콘솔박스, 가죽 컨디션 신차급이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 있고 디아이에스 기능도 있고요. 전자 파킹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잘 나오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죠. 전자 파킹, auto hold, 디아이에스 기능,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 코일매트도 깔려있네요. 트렁크도 이 열 폴딩하게 되면은 정말 넓은 여유 공간 확보가 되고요. 차박용으로도 괜찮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around view도 잘 나오고 내비게이션도 잘 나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죠. 타이어 tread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고 휠기스 없어요. 깔끔합니다. 나름 관리는 정말 잘 돼 있어요. 자, 차량의 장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 좋았고요. 특히나 실내 브라운 시트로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도 이쁜 차량, 어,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사천팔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어, 너무너무 저렴해서 갈색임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나온 거고요. 이번 차량은 인기가 많은 블랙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구천칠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오십삼 퍼센트 감가돼 있어요. 금액으로 보니까 오천백만 원 떨어져 있네요. BMW 그란투리스모 지티 육 시리즈 육삼공 디젤입니다. xDrive M 스포츠 팩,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풀옵션이네요. 엔진 미션 최상, 휠 기스도 없다고 적어놨습니다. 실내외 A급 보시면 진행. 이 차량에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오십삼 퍼센트나 감가된 금액 사천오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연식 십팔 년식 최초 등록일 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키로수 보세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어마무시하게 짧죠? 성능 볼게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그죠? 성능상 퍼펙트하죠. 완벽합니다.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당연히 엘이디입니다. 엘이디 이런 거 이쁘죠? 광 상태 잘 나있고요. 샤크 핀 안테나 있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고급 가죽 시트. 와, 시트 컨디션 보세요. 퀼팅으로 되어 있고 진짜 이쁩니다. 목베개도 있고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보세요. 브라운 시트 이쁘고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 사용감이 없을 정도네요. 정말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 전자식 기어봉이고 디아이에스 기능 있고요. 전자 파킹 auto hold, 깔끔하고 차선 이탈 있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나쁘지 않죠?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아주 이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 자세히 보니까 더 깔끔하죠? 이쪽에 보면은 뭐 기스들이 간혹가다 많은 차들 많은데 이 차량은 없어요. 근데 살짝 아쉬운 거예요. 콘솔 박스 쪽에 스크래치 두 군데 보이네요. 요것도 뭐 백 퍼센트 복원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이 말씀해 주시면 요거 복원해드리겠습니다. 요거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미디어 큼지막하고 보이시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around view 있고요. 화질 또한 좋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선루프 있고요. 뭐 트렁크 있고요. 전동 트렁크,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돼 보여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두 번째 차량의 장점, 블랙 바디였었고요. 광 상태 잘 나와 있고 외관 컨디션 너무 깨끗했던 차량. 실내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가죽 컨디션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인 것 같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거의 신차급이에요. 어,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 용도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그죠? 성능상 퍼펙트 했었죠. 휠 기스조차도 없었던 차량. 신차가 대비 오십삼 퍼센트 감가된 차량. 오늘 사천오백구십만 원 정말 정말 괜찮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약간 페리가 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라이트나 그릴이랑 약간 틀리죠? 페리가 된 모델이에요. 이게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팔천오백십만 원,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고요. 금액으로 보니까 약 삼천만 원이 다운이 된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 그란투리스모 지티 육 시리즈 육이공 디젤 M 스포츠 팩이에요. 일 인 신조의 무사고예요. 그렇죠? 용도 이력도 없고 상태 good, 흰색의 검정 시트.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된 금액 오천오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십일 년식의 키로수 보세요. 칠만 오천 킬로미터 나쁘지 않죠? 성능 기록 보시면 칠만 오천 킬로미터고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션이 없어요. 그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 보세요. 삐까번쩍합니다. 페리가 돼가지고 더 이뻐 보이긴 합니다. 확실하게. 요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잠깐 보여드릴까요? 요거, 요게 틀리죠? 요거 보시면 같이 틀리죠? 램프 보이시죠? L자 약간 여기 곡선이 되는 구형은, 그리고 여기도 살짝, 그죠? 요 크롬이 약간 틀리죠? 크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얘는 일자형으로. 에어덕트도 여기 틀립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페이스리프트 페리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휠 기스 없어요. 그죠? 완벽하죠. 또 캘리퍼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고 더 멋있어 보이고요. 이쪽에 살짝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휠, 그죠? 여기 살짝 있습니다. 요거 백 퍼센트 복원 가능하니까 걱정 마시고요. 한국 타이어고 타이어 트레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죠. 어, 은은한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블랙이니까 뭐 관리하기 더 편하겠네요. 그죠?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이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어요. 완벽합니다. 전자식 기어봉, 디아이에스 기능, 전자 parking auto hold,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퀼팅으로 되어 있는 고급 가죽 시트고요. 시트 상태 보세요. 운전석 조수석 깔끔하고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 핸들 보신 바와 같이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차선 이탈 있고요. 크루즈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있고요. M 스포츠라 핸들 이쁘죠? 십 점 이오 인치, 밑에 십 점 이오 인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요즘같이 더운 날 꼭 필요하죠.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고 around view 잘 나오죠. 이 열 열선 시트도 있고요. 각종 어, 안전사항들 다 들어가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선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 있고요. 이 차량의 장점, 제가 봤을 때는 페리가 된 앞 얼굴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쁘죠? 세련돼 보이고 외관 상태 이뻐요. 흰색 바디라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어, 휠도 이쁘고 실내도 보신 바와 같이 너무 이쁘죠? 컨디션 너무 좋아요. 일 인 신조 용도 이력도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어요. 그쵸? 이 차량 오늘 오천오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차량 아까 제가 말씀해드린 사륜은 아니에요. xDrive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차량 갖고 나온 이유는 여기 보시죠. warranty가 일 년 연장되어 있고 피피엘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한 겁니다. 이 피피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일단 특수 필름으로 어, 이 차량을 한 번 더 감싸주는 건데, 우리가 운행 중에 뭘 돌튀김이라든지 모래 등 뭐 이물질에 의해 예, 생기는 이게 스톤 칩 현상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일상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태양열이나 온수의 열기로 얘가 자가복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금액도 저렴한 게 아니에요. 요 피피엘 시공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사륜이 아님에도 제가 준비를 한 겁니다. 그리고 뭐 가장 큰 거는 warranty가 남아 있잖아요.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준비를 한 겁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를 말씀해 드리면 신차가 팔천육백십만 원이에요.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가되어 있고 금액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 떨어진 상황. BMW 그란투리스모 육 지티입니다. 육 시리즈 육이공 디젤 M 스포츠 팩이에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warranty 연장, 피피엘 시공까지 되어 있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육천이백오십만 원. 연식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식이에요. 최초 등록이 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키로수 짧죠. 이만 삼천 킬로미터. 성능 볼까요? 이만 삼천 킬로미터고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보세요. 한 방울도 없죠. 제조사 보증 살아있어요. 이 차량은 뭐 구매하시고 저한테 굳이 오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합니다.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전자식 계기판 보세요. 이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 디자인 보세요. 디자인. 크, 역시 BMW 육 지티입니다. 디아이에스 기능, 전자파킹 오토 홀드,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핸들도 보세요. 깔끔하고요. 반자율주행 기능 있고 핸들 열선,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 차선 이탈도 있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도 탑재되어 있고 선루프 뭐 수입차니까 당연히 들어가 있죠. 미디어 큼지막하고 잘 나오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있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미디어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었고 일 인 신조였어요. 퍼펙트하죠. 그리고 제조사 warranty 일 년이 연장되어 있고 피피엘 시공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이 차량 오늘 육천이백오십만 원 준비했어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제조사 에이에스 엔진 미션 살아있는 차량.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 드리면 신차가가 얼마일까요? 오, 신차가 약 팔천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가되어 있고요. 금액으로 보니까 약 이천육백만 원이 다운이 된 차량입니다. BMW 그란투리스모 지티입니다. 육 시리즈 육이공 디젤 xDrive 사륜이에요. M 스포츠 팩, 보험 이력 없고요. 비변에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입니다. 전차주가 완벽하게 관리했다라고 적어놨습니다. 보시면 계약, 이 차량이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준비한 금액 육천삼백이십만 원, 연식 이천이십이 년식, 키로수 만 구천 킬로미터, 짧죠? 연식 대비 성능 기록 보시면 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용도력 없습니다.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찌그러진 데 없죠? 스크래치 없죠? 완벽하죠? 크, 좋습니다. 휠기스도 없어요. 캘리퍼 보세요. 블루! 와, 파란색 이쁘죠? 미쉐린 타이어고 타이어 트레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죠? 센터 페시아 대시보드 깔끔하죠? 컨디션 너무 좋아요. 신차급이에요 거의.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깔끔하죠? 가죽 상태. 전자식 계기판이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조차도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퀼팅으로 되어 있고 고급 가죽 시트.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요. 가죽 컨디션 깔끔해요. 이 열 보세요. 정말 신차급이죠? 크루즈 기능 있고요. 차선 히터 있고 핸들선도 있고 M 스포츠 어, 핸들 이쁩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죠. 각종 안전사항들 웬만한 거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뭐 외관 컨디션 두말할 것도 없었어요. 그냥 신차급이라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외관, 실내 깔끔하죠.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 보험 이력조차도 없었고요. 비흡연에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었어요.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차량. 전차주가 완벽하게 관리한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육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MW 육 지티 육 시리즈 xDrive 사륜도 있었고 뭐 사륜 아니고 이륜도 한 대 있었습니다. 어, 이 차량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아무리 비싼 고급 수입차라고 하더라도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성능기록부 상에 안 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두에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 세일카 대표 엄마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